어, 구 절 두 번째 내용입니다. 너희가 다른 그 다른 것을 받아들였다면 그는 저주가 있을지어다. 앞에 그 팔 절에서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 복음을 전한 자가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복음을 전한 자. 근데 여기 구 절에서는 받아들이는 자를 말해요. 팔 절에서는 유사복음을 전하는 자가 저주를 받을 걸, 저주를 받을 것을 말하고요. 본 구 절에서는요. 유사복음을 받아들인 자가 저주를 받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주를 받을 것을 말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교회들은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갈라디아 교회들을 이 땅에, 이 땅에 사는 그 현재를 불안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불안하지 않도록 현재를 사는 것은. 이는 할례를 행하고 이는 할례를 행하고 유대 유전을 지킴으로 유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킴으로 자신들의 행위로 미래에 대한 보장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갈라디아 교회들의 믿음은 과거의 바울 자신이 살았던 유대 유전을 지킴으로 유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킴으로 영생을 기대하는 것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를 다시 말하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보다는 자신들이 유대 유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킴으로 자신들의 구원이 보장된 것으로 착각하고 있던 그 모습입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바울이라고 쓰라는 거에 낫겠네요. 이를 다시 말한 바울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보다는 자신들이 유대 장, 자신이 아이고 바울 지금 안 되나? 이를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 교회들이 주님의 십자가 은혜보다는 이는 다시 이를 다시 말하면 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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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 교회들이 주님의 십자가 은혜보다는 자신들이 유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킴으로 자신들의 구원이 보장될 것으로 착각하고 있던 그 모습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유대교적 믿음이 헛것임을 경험하였습니다. 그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바울은 예수님께 영생의 길을 물었고 그 영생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와 부활에 있음을 다메섹에서 예수님 은혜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가 과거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돌아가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돌아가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것을 바울이 보았습니다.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해야 되네. 그죠? 알게 되었습니다. 유대적, 유대교적 믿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보혈을 아무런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대속의 구속사를 없이 하며 인정하지 않는 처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모두 무시하는 유대교적 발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예수님의, 아니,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도. 물론 유대 기독교는 어떻게 좀 인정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유대교적 전통을 통해 구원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지 않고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에, 율법을 이룰 수 없습니다. 율법을 이룰 수 없습니다. 아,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구원을.
여러분, 이건 명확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다른 생각하면 안 돼요. 자신이 죽지 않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구원을 이, 이 얻을 수, 이룰 수 없습니다. 이룰 수 없습니다. 여전히 자기가 살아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 세상이 보기에 율법을 지키는, 세상이 보기에, 외식이죠, 외식. 세상이 보기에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 자기가 죽고 죽었고 부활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질서로 사는 사람입니다. 질서 안에, 질서 안에서 사는 사람이 됩니다. 아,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하지만 주님은 다른 길이 없다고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하나님은 인간의 온전한 삶은 하나님은 인간의 온전한 삶은 사람의 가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데 만약 자기 중심이 일어난다면 자신의 정욕을 죽여야 합니다. 자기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똑같은 말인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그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바울이 이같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권위가 있는 것은 바울 자신이 이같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한다고 볼 수 있죠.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의 모습도 만약 바울과 같은, 같은 삶을 살고 있다면, 복음을 증거한 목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면 그는 바울과 같이 능력 있고 말씀의 권위가 있는 목회자가 되어 있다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다. 또 구절 내용 제가 번역한 내용은 이건데요. 우리가 전에 말함같이 또한 나는 이제 다시 한번 말하고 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너희가 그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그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